자, 금일자 메탈코인 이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메탈코인이 어제 단기간 내 좀 수급이 들어오면서 급등이 한번 나왔습니다. 물론 윗꼬리 달고 좀 내려오긴 했지만 결국 22%가량 급등이 한번 나왔었고, 현재 상승이 나온 이후 직전 매물대 자리인 580원에서 이제 590원 부근, 자, 이 자리를 아직까지 지켜주고 있죠. 결국 이 자리만 지켜준다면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제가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을 드리자면 일봉 차트에서 현재 cup and handle 패턴을 좀 그려줬고 상승이 나오려다가 말았어요. 이 종목 특성상 윗꼬리를 굉장히 많이 달아주는 종목입니다. 어떻게 달아주냐? 급등이 나올 때 윗꼬리가 달아준다. 이 뜻 자체가 매도 물량이 굉장히 많이 나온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도 이전과는 다른 수급이 좀 들어왔습니다. 상승이 나오더라도 이전과는 다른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번에 585원 부근만 좀 지켜준다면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고요. 물론 시장의 흐름에 따라 다르겠지만 시장의 흐름이 이번에도 단기적인 흐름이 지나친다 그러면 대략 700원 초반대에서 상승이 끝이 날 수도 있지만 지금 시장 상황이 나쁘진 않습니다. 시장 상황이 뭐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들을 고려해 본다면 충분히 800원 후반대까지도 가격을 올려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제가 오늘 같은 경우에는 현재 물려 계신 분들을 위한 대응 전략부터 추가적인 매수 매도 타점까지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1월 2일자로 해가지고 메이저 종목들뿐만 아니라 현재 밈코인 종목 4종목까지 상승이 출발할 시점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대대적으로 이 타점을 좀 공통적으로 좀 잡아드렸었고요. 현재 제 업비트 계좌 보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이전부터 매집하고 홀딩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번 바닥자리보다 당연히 매수 평균 단가가 낮을 수밖에 없고, 다른 종목들이죠. 에이다나 수익코인 그리고 밈코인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저 같은 경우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린 자리에서 대대적인 매집을 진행했습니다. 현재 어떠한 조작도 들어가지 않았고 바닥에서 타점을 잡았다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렇게 제가 직접 매매를 진행할 때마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들부터 타점들까지 어떠한 조건 없이 말씀을 드리고 있다라는 부분을 설명드리고 싶었고, 이렇게 대대적으로 매집 구간이 아니더라도 단기적으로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은 매일 실시간으로 매매 진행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현재 많은 유튜브에서 뭐 lockup 해제나 토큰 소각으로 폭등이 나올 것이다, 이러한 목표가를 정확하게 알려주겠다라고 하지만 정작 사실 이러한 정보들은 폭등을 알려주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이러한 정보들 믿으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고요. 저는 제가 이렇게 직접 매매를 진행하면서 우리 발생되는 타점들 그리고 대응 전략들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실시간으로 어떠한 조건 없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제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이렇게 보시면 설문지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터치해 보시면 모든 분들이 언제든지 참여하실 수 있는 설문지가 하나 나오는데, 여기서 짚고 넘어갈 건 제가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없이 100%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설문지 참여하실 때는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입장하시는 방법도 정말 간단하죠. 뭐 매수 매도 타점이 좀 필요하시다 하시는 홀더분들 맨 위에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고요. 돈이 많은 고래들이 어떠한 코인을 매집하냐, 이런 on-chain 데이터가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윗구간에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그러한 on-chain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고래대 하이퍼리쿼드나 오더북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좀 reporting을 해드리고 있고요. 뭐 보조지표뿐만 아니라 뭐 히든 코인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특정 종목들 이 lockup 해제 일정에 있다라고 하면서 폭등이 나올 것이다 하는 유튜버들이 굉장히 많은데, lockup 해제가 나온다고 해서 폭등이 나오는 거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가 매주 여러분들 lockup 해제 일정이 나오는 이런 종목들 실시간으로 정리를 해서 한 주 동안에 어떠한 코인들 물량이 풀리는지 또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부분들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충분히 좀 얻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현재 보고 계신 종목, 코인 종목 남겨주시고 가장 중요한 부분, 이 연락하실 연락처를 좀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잘못된 번호 입력 시에는 매수 매도 타점뿐만 아니라 뭐 대응 전략부터 공유방 입장 링크까지 전부 다 받아보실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점 꼭 유의하시고 올바른 번호 입력 후에 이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참여가 완료가 되고요. 결국 이번에 메탈코인 같은 경우에는 바닥권 500원짜리 있죠. 이 500원짜리에서부터 1차 상승이 한번 나왔습니다. 620원 부분까지 1차 상승이 한번 나왔었고 눌림 이후에 다시 한번 윗꼬리 달아놓고 어제 한번 강한 반등이 한번 나와줬던 건데, 결국에 저항을 받았던 구간을 좀 생각을 해본다면 직전의 저항 구간, 그리고 122 이평선이 내려오는 이 부근에서 지금 저항을 받았단 말이죠. 그래서 사실상 680원, 690원짜리를 돌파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자리를 돌파해준다라고 했을 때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전 매물대 자리 있죠. 880원 혹은 900원 후반대 자리까지도 충분히 가격 올려줄 수 있어요. 이러한 알트코인들은 애초에 시가총액이 좀 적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들은 그만큼 좀 가볍습니다. 상승이 나올 때도 좀 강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들이고, 만일 1000원 부근에 물려 계신 홀더분들이 계신다. 자, 이러한 1000원 부근에 물려 계신 홀더분들이 계신다면 충분히 바닥권에서 이번에 대응하시고 상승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손실을 보고 나오시는 게 아니라 수익도 보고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요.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좀 고민하고 계신 홀더분들은 이번에 결국에 윗꼬리를 달아줬죠. 지금 상황에서는 580원부터 600원짜리까지. 자, 이 자리 지켜주고 반등 나오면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 충분히 가능한데, 신규 진입으로 하실 분들은 좀 단기적으로 바라보세요. 단기적으로 1차적으로는 한 710원대 자리 바라보시고 710원짜리 돌파했을 때는 뭐 추가적인 홀딩이 필요할 수 있겠죠. 그랬을 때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870원, 880원짜리 매도 라인은 유동성 있게 언제든지 변동될 수 있습니다. 밑에 구간에서 저항받으면 깔끔하게 매도 진행하시면 되고요. 만일 또 한번 돌파가 나온다, 좀 강한 돌파가 나온다 그러면은 추가적으로 홀딩 하셨다가 이러한 구간까지 좀 대기하셨다가 고점 찍어줬을 때 매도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알트코인들은 좀 강한 변동을 좀 보여주고 있죠. 매일매일 뭐 각기 다른 종목들이 좀 강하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하락도 많이 나와주고 있고 윗꼬리도 많이 그만큼 달아주고 있습니다. 멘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제가 이러한 알트코인들 순환 펌핑 자리에서는 무조건 단기적으로 보셔야 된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아무리 말씀드려도 타점 놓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만큼 실시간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가 곧바로 이 수익에 좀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타점 잡아드리고 있고, 대응 전략들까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 분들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공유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